안녕하세요. 주식과 채권은 모두 투자 수단입니다만 그 성격은 크게 다릅니다. 이를 알기 쉽게 예로 들자면 주식은 기업의 일부 소유권을 의미합니다. 즉, 주식을 구매하면 해당 기업의 일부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반면 채권은 기업이나 정부가 돈을 빌린 대가로 발행하는 빚증서입니다. 채권을 구매하면 해당 기업이나 정부로부터 약속된 기간과 이자를 받는 채권자가 되는 것이죠. 간단히 말해 주식은 기업의 성공에 따라 이익도 크지만 리스크도 높은 반면 채권은 비교적 안정적인 이자 수익을 기대할 수 있지만 수익률은 주식보다 낮습니다. 이를 가게를 운영하는 친구에게 돈을 빌려주는 상황으로 비유해 보겠습니다. 주식을 구매하는 것은 마치 친구의 가게에 돈을 투자해 공동으로 사업을 하는 것처럼 가게 이익이 커지면 당신의 수익도 커지지만 가게가 망하면 투자한 돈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채권을 구매하는 것은 친구에게 돈을 빌려주고 약속된 기간이 지나면 이자와 함께 원금을 돌려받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가게의 성공 여부와 상관없이 약속된 이자를 받게 되므로 비교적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주식과 채권, 두 투자 수단의 선택은 개인의 위험 선호도와 투자 목표에 따라 결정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상황에서 주식이나 채권에 투자하는 것이 좋을까요? 만약 여러분이 공격적인 투자 성향을 가지고 있고 높은 수익을 목표로 한다면 주식에 투자하는 것이 적합할 수 있습니다. 주식은 시장 상황에 따라 가격 변동이 크기 때문에 적절한 시기에 매수하고 매도한다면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반면 보다 안정적인 투자를 원하고 일정한 수익률을 기대한다면 채권에 투자하는 것이 나을 수 있습니다. 채권은 고정된 이자를 지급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안정된 수입을 얻고자 할 때 유리합니다. 결국 주식과 채권 각각의 장단점을 이해하고 자신의 투자 목표와 위험 선호도에 맞추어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은퇴를 앞둔 사람은 원금의 안정과 꾸준한 수익이 중요할 수 있어 채권 투자를 우선할 수 있습니다. 반면 젊은 투자자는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며 주식 투자에 더 적극적일 수 있습니다. 또한 경제 상황에 따라 주식과 채권의 투자 매력도 달라집니다. 경제가 성장하는 시기에는 주식이 주목받지만 불확실한 경제 상황에서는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하는 채권이 인기를 끌 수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자는 시장 상황을 면밀히 관찰하고 자신의 재정 상태와 투자 목표에 맞는 투자 방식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렇게 보면 주식과 채권 투자는 마치 문화재에서의 선택과도 비유하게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스릴 넘치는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을 선호한다면 불확실성과 고위험을 감수하고 높은 수익을 추구하는 주식 투자가 매력적일 것입니다. 반면 조용하고 안정적인 휴식을 원한다면 채권처럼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하는 투자를 선택할 것입니다. 투자의 세계에서도 자신의 성향, 목표, 그리고 재정 상태를 고려하여 가장 적합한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시간을 들여 주식과 채권 각각의 특징을 이해하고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투자 방법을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